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좋은 품종 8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고요. 자, 그 중에 1번은 아주 또 굉장히 비싸면서도 멋진 중투두화가 피는 천종입니다. 자, 여배와 화해를 같이 할 수 있는 난초로 굉장히 고가에 거래가 되는 그런 품종이죠. 자, 천종 종자목으로 하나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자기 썩 그렇게 깔끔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한 그런 상태인데요. 자, 이 입장수가 4입장짜리가 지금 앞에 있고요. 그리고 또 3입장짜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 촉짜리고요. 신화가 지금 하나 붙어 있습니다. 신화가 하나 붙어 있고 뒷대 쪽으로 또 자마가 두 개 정도가 붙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종자목으로 한번 잘 배양하셔서 이쁘게 한번 키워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자, 두 촉에 신화 하나, 자, 자마가 약 두 개가 있는 천종. 자, 천종 무지 아닙니다. 중투로 이렇게 잘 터져 있는 자, 천종이고요. 자, 사이즈는 13cm, 0.7 저루가 나옵니다. 자, 천종 두 축에 신화 하나, 자마 두 개, 1번입니다. 천종풀입니다. 두 축에 신화 하나, 자, 자마가 두 개 정도가 있는 천종풀입니다. 원판황화 원명입니다. 자, 원명 황화 중에서 단연 상위 클래스에 있다는 아주 멋진 황화이고요. 자, 화형도 뛰어나지만 개날색 화색이 굉장히 아름다운 명품의 황화 원명입니다. 자, 원판황화 원명은 한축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11cm에 0.5 자루가 나옵니다. 자, 역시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황화고요. 화형이 뛰어나고 거기에 또 색감도 아주 우수한 원판의 황화. 자, 원명 역시 고가에 거래가 되는 그런 개체였죠. 자, 종자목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원명 2번입니다. 원명풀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는 원명풀입니다.
자화색설 자봉입니다. 뛰어난 화형이 아주 일품이고요. 자화의 색설, 자, 자화의 색설로, 자화도 이쁜데 거기에 또 색설까지, 우리 자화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요. 자, 이 자화색설 자봉 같은 경우는 빠질 수 없는 아주 우수 품종이죠. 자, 자화색설 자봉, 뛰어난 화형과 함께 자색의 설점까지 아주 멋진 자화색설이고요. 촉수가 지금 4쪽이나 됩니다. 지금 맨 뒷대 쪽으로는 뿌리가 없는 걸로 보여지는데 그래도 전진 쪽 3촉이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세력 제대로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게 채 같은 경우는 4촉짜리고 23cm에 0.9 전후가 나옵니다. 자, 자화색설 자봉, 굉장히 아름다운 자화색설이고요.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요. 자, 종자목을 한번 또 이쁘게 배양하셔서 이쁜 꽃까지, 자화색설 자봉의 꽃까지 한번 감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자봉 4쪽짜리는 3번입니다. 4쪽짜리 자봉 뿌리입니다. 자, 맨 뒷대에는 뿌리가 없습니다. 세 촉은 뿌리가 괜찮고요. 자, 맨 뒷대 쪽 얘는 뿌리가 없네요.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인기는 꾸준하죠. 이 신라 같은 경우는 예나 지금이나 인기가 아주 좋은 단엽복륜 신라고요. 우리나라 단엽복륜을 대표하는 품종이죠. 자, 아주 멋진 신라. 역시 종자목입니다. 자, 두 촉짜리 종자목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벌브도 하나가 있고요. 6.5에 0.5 전후가 나옵니다. 자, 단엽복륜 신라 자마도 하나 보여지는데요. 이따 뿌리 확인할 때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두 쪽에 벌브가 하나 있고 6.5에 0.5 전후가 나오는, 자, 단엽복륜 신라고요. 자, 종자 없으신 분들 이런 거 한번 구입하셔가지고 종자목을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걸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아주 이뻐요. 자, 무늬도 이쁘게 잘 들어있는 단엽복륜 신라 종자목 두 촉짜리 벌브도 있고요. 사이즈는 6.5에 0.5 전후가 나옵니다. 단엽복륜 신라. 자, 신라는 4번입니다. 신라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신라 뿌리입니다. 명품의 호피반 금비단입니다. 역시 수상 이력은 화려하죠. 아주 화려한 수상 이력이 말해주듯 아주 멋진 품종인데요. 우리나라 호피반을 대표할 정도로 아주 멋진 품종입니다. 자, 우리 한국 출한 호피반의 우수성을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여배품 중에서도 아주 희소성 있고 그리고 귀한 대접을 받는 금비단입니다. 자, 이 금비단 같은 경우는 햇볕을 많이 주고 기르게 되면 발색이 잘 되는 또 특징이 있고요. 이게 지금 이 개체 같은 경우도 발색이 잘 드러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아주 이 정도면 상작 수준의 금비단이고요. 내 쪽에 꽃이 일경 있습니다. 금비단 꽃. 지금 금비단 꽃은 지금 확인된 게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아주 귀한 꽃이고요. 꽃이 지금 일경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금비단 내 쪽에 꽃이 일경 있고요. 25cm에 0.8 전후가 나옵니다. 자, 귀한 금비단의 꽃도 지금 달려있는 상태고, 자, 수형을 조금 잡아야겠죠. 철사로 조금 수형을 이쁘게 잡아주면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줄 텐데요. 자, 꽃이 있습니다. 아주 통통하게 꽃대가 잘 여물고 있는 상태고요. 자, 호피반의 무늬가 아주 멋지게 잘 들어가 있는, 자, 금비단. 자, 작품 준비하시는 분들, 자, 요런 개체 구입하셔가지고, 자, 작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자, 네 촉이나 됩니다. 네 촉이나 돼서 지금 세력을 잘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꽃도 일경 있고요. 자, 멋진 호피반 금비단은 네 촉에 꽃이 일경 25cm에 0.8 전후가 나오고요. 자, 5번입니다. 중투호입니다. 중투호. 자, 녹갓을 제대로 도톰하게 쓰고 있는, 자, 중투호고요. 자, 앞성의 중투호의 모습도 보여지는 아주 이쁜 종자인데요. 자, 세력 받으면 아주 멋지게 또 발전하는 그런 모습을 기대가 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두툼한 녹갓이 아주 일품인 중투호고요. 세 촉이나 됩니다. 자, 세 촉짜리 중투호. 자, 무명이고요. 자마도 하나가 보여지고요. 18cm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아주 이쁜 중투호를 한번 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 약간 스크래치가 살짝 있네요. 자, 여기도 뭐 보일듯 말듯 하는데요. 아무튼 전반적으로는 무난한 상태입니다. 뿌리도 무난하고요. 이쁘게 한번 키우셔가지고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한번 감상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배품, 이 중투가 아주 딱이죠. 중투와 복륜, 여배품에서는 단연 독보적인 그런 종자들. 자, 중투 세촉에 자마 하나, 18에 0.7 나오고요. 6번입니다. 중투뿌리입니다. 세촉에 자마가 약 하나 있는 중투뿌리입니다. 자, 엽성 좋은 단엽변입니다. 뭐 나사지가 바글바글 들어있지 않은 그런 상태인데 아주 종자성이 상당히 뛰어난 개체로 보여집니다. 굉장히 뭐 진짜 꾸부리면 부러질 정도로 아주 단단한 엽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역시 아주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종자로 보여지는데요. 배골도 깊고 아주 강한 엽성을 가지고 있는, 자, 단엽변 2.5촉짜리입니다. 자, 2.5촉짜리 단엽변이고요. 엽성이 굉장합니다.
자마도 약 2개 정도가 있네요. 세 촉인 줄 알았는데 세 촉이 아니고 2.5촉입니다. 2.5촉. 자, 한 잎장이 맨 뒤에 한 잎장이 남아있는 상태라 자, 2.5촉이고요. 자마도 약 2개, 10cm에 0.6 전후가 나오는 빳빳한 단엽변. 자, 한번 종자목으로 키우셔가지고 꽃도 보시고 그리고 또 여배로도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빳빳한 엽성이 아주 일품이고 배골도 굉장히 깊습니다. 자, 배골 깊은 단엽변이고요. 단엽변은 7번이었습니다. 단엽변 뿌리입니다. 2.5축에 자마가 약 2개 있는 단엽변 뿌리입니다. 명품의 황화소심 황정소입니다. 자, 황정소 굉장히 뛰어난 화형과 설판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는 아주 명품의 황화소심이고요. 자, 산지는 전남 해남이고 윤정만님께서 명명을 하신 명품의 황화소심. 자, 꽃잎에 짙은 개나리빛 화색과 화경, 설판까지 화려하게 잘 발현되는 황화소심이고요. 단정한 합배의 봉심, 그리고 편견피기의 자태도 아주 일품인 명품의 황화소심입니다. 또한 녹록색 무지의 잎과 화려한 꽃이 잘 어우러지는 매력적인 대륜의 황화소심. 자, 황정소고요. 네 촉입니다. 거기에 지금 꽃도 이경이 있는 자, 황화소심 황정소. 자, 사이즈가 16cm에 1cm 전후까지 나오고요. 아쉽게도 화통을 좀 늦게 씌웠다고 합니다. 화통을 좀 늦게 씌워서 제대로 발색이 나올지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늦은 만큼 또 최대한 늦게 또 화통을 벗겨주는 게 좋겠죠. 자, 명품의 황화소심 황정소고요. 자, 이렇게 꽃을 한번 또 달게 되면은 또 매년 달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은 그런 상태인데요. 잘 배양하셔서 또 이쁘게 한번 또 꽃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황정소 내쪽에 꽃이 이경 16cm에 1cm 전후가 나오고요. 자, 황정소는 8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8번까지 오늘 8가지 품종을 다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전화나 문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